하나님께서는 많은 은사를 우리에게 주시죠. 은사를 주시고 각 사람의 이제 성격이나 성향에 따라서 많은 것을 다양하게 주시는데, 요셉에게는 꿈 해몽의 은사를 주셨습니다. 그때 이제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대로, 그래서 나름대로 하나님께서 각기 달란트를 주셨는데 우리 모두는 이것을 지혜롭고 은혜롭게 사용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무엇보다 은사의 근간이 되는 은사는요, 여러분 가장 중요한 은사가 뭘까요? 사랑보다 더 앞서 나갈 은사는 없습니다. 예언의 은사, 방언의 은사, 통변의 은사, 그 같은 것뿐만 아니라 사랑, 무슨 다른 어떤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보다 이 사랑의 은사가 가장 앞서야 되고, 사실은 은사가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안에 깃들여져 있지 않는다 하면은 그걸 올바른 은사라고 볼 수는 없죠. 요셉은 이제 꿈으로 인해서 술 맡은 자가 복귀하면 뭐라고 했습니까? 나 좀 봐달라, 나 좀 기억해달라 이렇게 말했지만 술 맡은 관원장은 어떻게 했습니까? 잊어버렸더라, 잊어버렸더라. 금방 억울한 감옥 생활에서 해방시켜 주실 거라 여겼겠죠. 그런데 하나님은요, 금방 억울함을 풀어주시진 않았어요. 모든 것에는 때가 있다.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거예요. 항상 우리는 기도할 때 그래서 하나님 주시옵소서, 이런 거 해결해 주시옵소서, 이런 문제가 있는데 이거 언제까지 해결해야 됩니다 하면서 하나님께 요구를 하죠. 근데 그 관점이 누구 관점입니까? 내 관점이에요. 하나님의 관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때는 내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이고요. 응답도 내가 원하는 것이나 내가 원하는 그 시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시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으로 응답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셉이 이제 20살도 안 된 그 어린 나이에 노예로 팔려 나갔어요. 그런데 요셉이 몇 살에 총리가 됐는지 아세요? 요셉이 애굽에 30세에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십몇 년 동안 노예 생활을 했던 거예요. 그 중에 감옥에서도 있었고, 그죠? 무려 13년이나 되는 긴 기간 동안에 고통과 고난의 시간을 보냈다는 거예요. 그거를 우리는 연단의 과정이다라고 이야기도 합니다. 기다림의 시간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인내를 하면서 이제 기도를 하는 것이 필요한데, 하나님께서 미리부터 요셉에게 너 앞으로 10년만 고생해. 10년 후에는 넌 애굽의 총리가 될 거야 라고 말씀해 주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죠? 그게 좋았을까요, 과연?
근데 그런 말씀은 전혀 없고 여전히 앞이 보이지 않는, 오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실의 벽이 너무나 견고해서 뛰어넘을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상황이 계속되어 왔어요. 그거를 지탱하는, 그러면 이 벽을 넘을 수 있다, 소망의 벽으로 나갈 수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하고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믿음이 없으면 그렇게 갈 수 없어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견디고 나가는 겁니다. 문제 해결이 안 되고 이렇게 되어진다 하더라도 언젠가 하나님의 때가 있다. 그래서 성경에는 뭐라고 표현합니까? 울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라 했어요. 그래서 기쁨으로 울며 씨를 뿌릴지언정 내 어떤 삶의 씨, 삶의 여러 가지 문제들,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잖아요. 그거 하나하나 복구하면서 해결해 나가면서 그러면서 기도하면서 나갈 때 하나님께서 나중에 더 큰 소망으로 필요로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자, 오늘 41장은 애굽 왕이 바로가 꿈을 꾸게 됩니다. 전혀 그냥 2년 넘게 아무 일도 없었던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 상황에서 바로가 꿈을 꾸게 돼요. 이때 이제 요셉의 은사가 진가를 발휘하는 그런 거겠죠. 우리가 이제 살펴봤듯이 살찐 일곱 암소가 강가에서 올라가서 갈밭에서 풀을 뜯고 있었어요. 그런데 뒤에 굉장히 빼빼마른 파리하고 흉한 일곱 마리 암소가 나일강으로 올라와서 그 소와 함께 나일강에 서 있었어요. 그런데 흉하고 피리한 소가 아름답고 살찐 소 일곱 마리를 잡아먹는 꿈이었어요. 바로는 그 꿈이 너무나 희한해서 잠을 깼어요. 그리고 다시 잠을 들었는데 이번에는 아주 굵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뒤에 가늘고 빼싹 마른 일곱 이삭이 또 나오는 거예요. 그 가는 일곱 이삭이 무성하고 충실한 이삭을 또 삼켜버려요. 그런 꿈을 바로는 꾸고 나서 잠에 깼습니다. 이게 뭔 큰 징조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왕은 그 일로 심히 근심했더라 성경은 말하고 있죠. 그래서 애굽에 있는 점술가, 무슨 예언자, 뭐 이런 잡다한 사람들, 알려진 사람들 죄다 긁어 모았습니다. 그래서 8절에 보면 아침에 그의 마음이 번민하여 사람을 보내어 애굽의 점술가와 현인들을 모두 불러 그에게 그의 꿈을 말하였으나 그것을 바로에게 해석하는 자가 없더라. 누구도 해석하지 못했습니다. 자, 요셉이 내가 좋게 꿈을 해몽해 줬으니 바로 왕한테 가면은 나를 기억해달라, 나를 이 억울함을 풀어달라라고 바로에게 부탁을 하잖아요. 부탁을 했는데 까마득하게 잊어버렸는데 2년이 지났어요. 그러고. 근데 뜬금없이 바로 왕이 꿈을 꿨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때가 여기에서 다시 또 하나님의 때가 다시 이른 거죠. 이 때가 이르게 된 겁니다. 그때 갑자기 술 맡은 관원장이 복직하면서 요셉의 꿈이 생각났던 거예요. 요셉의 꿈이 생각나서 그렇게 해서 어떡합니까? 왕에게 이야기를 하게 돼요. 여러분, 모든 것에는 때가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 하면서 다른 일이 아니더라도요, 우리는 늘상 어떠한 때를 바라고 또 그 때를 목적에 놓고 또 이루어 가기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예전에 제가 지금 분당 우리 교회 이찬수 목사님이 원래 처음에 그 사랑의 교회 부목사로 있을 때는 청소년 사역을 굉장히 잘 하셨던 목사님이에요. 청소년 부흥 집회를 굉장히 잘 인도하셔서, 그래서 쉽게 말해서 청소년들이 모였다 하면요, 그 이찬수 목사님 그 부흥에 인도하고 그 설교 말씀에 많은 청소년들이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하면서 주님께 돌아오는 청소년들이 많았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제가 청소년 사역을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찬수 목사님의 책이라든지 이런 걸 많이 보게 되었어요. 보게 되었는데 거기에서 있는 책 중에 이런 그 간증 글이 하나가 올라오더라고요. 이제 한 번은 이찬수 목사님이 부흥 집회를 인도하러 간 거예요. 그러니까 수천 명의 젊은 어린 그 아이들이 다 모여 있어요. 말씀 듣겠다고 모여 있는데, 그래서 정말로 사력을 다해서 말씀을 전하고 많은 청소년들이 회개하고 주께 돌아오는 그런 역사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그 마지막 이제 일을 다 마치고 가방을 싸고 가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어떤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요 정도 되는 여학생이 급하게 달려와가지고요, 쪽지 하나 탁 내밀고 도망가더래요. 그 쑥 내밀었는데 그거를 읽고 후다닥 가버리는 거예요. 근데 여학생이 준 편지를 주머니에 넣고 자기가 차를 타고 올라가다 그게 생각나서 그거를 읽었대요. 읽었는데 그 여학생이 어떻게 편지를 보냈냐면, 아버지가 사업에 실패해서 가족은 엉망이 되었습니다. 모두들 지쳐갈 즈음에 자신은 너무 힘들어서 도저히 살 기력이 없었다. 그래서 자살을 결심을 하고 막 죽으려던 차였다. 그런 차에 교회 다니는 친구로부터 전화를 받게 됐대요. 교회를 다니는 친구로부터 전화를 받게 됐는데 그 친구가 우리 이번에 청소년 수련회 꼭 같이 가자 이렇게 설득을 했던 거예요. 그렇게 설득을 하면서 막 설득을 했는데 이 여학생은요, 이제 죽을 건데 뭐 거기 한번 가자고 하니까 소원을 들어줘야 되겠다 하고 마지막 따라온 것이 그 이찬수 목사님이 청소년 집회하는데 따라온 거예요. 그래서 그 수련회 따라갔다가 거기서 이제 말씀의 은혜를 받은 겁니다. 말씀의 은혜를 받고 도대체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거기서 생각지도 못하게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됩니다. 그 여학생이 자살을 했을까요?
당연히 안 했겠죠. 자신의 모든 죄를 회개하고 그러면서 그 밑에다가 뭐라고 썼냐면 그 막 별표까지 쳐가면서 라인까지 그어가면서 이렇게 썼대요. 이제는 죽지 않기로 했어요. 오히려 더 악착같이 살고 그리고 내 신앙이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지는 신앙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이런 내용의 그 편지를 적어줬다는 거예요. 그렇게 적어줘서 한참을 그거를 읽으면서 울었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그게 굉장히 적절한 하나님의 때가 아니었을까요? 하나님의 분명한 때는 그렇게 놀랍게도 그런 가운데에서도 역사하신다. 예, 그렇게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항상 겪고 있었던 것이 그거예요. 정말로 하나님의 때가 언젠가, 도대체 왜 이런 문제 해결 안 해주시나, 그런 생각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지금 전혀 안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것 같지만 이루어가고 계시는 거예요. ING입니다. ING. 그렇게 해 가시고 있다는 거예요. 이 요셉이 2년 동안 그 감옥에서 억울함과 그런 그 울분의 고통을 보낼 수도 있었겠지만, 근데 하나님의 때가 되니까 기억나게 하시잖아요. 그래서 때가 되니까 술 맡은 관원장이 기억냈다. 10절 이하의 말씀 보니까 바로께서 종에게 노하사 나와 떡 굽는 관원장을 친위대 집에 가두셨을 때 나와 그가 하룻밤 꿈을 꾼 줄 각기 뜻이 있는 꿈이라. 그곳에 친위대장의 종이 된 히브리 청년이 우리와 함께 있기로 우리가 그에게 말하며 그가 우리의 꿈을 풀되 그 꿈대로 각 사람의 해석하더니 그 해석대로 나는 복직되었고 그는 매달렸나이다. 이렇게 말해요. 그리고 바로왕은 그렇게 꿈을 잘 해석하는 그 요셉을 당장 데려와라. 잘 나가는 사람들 다 점술가들 아무리 많이 모아놔도 이 꿈을 해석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 요셉을 데리고 오라. 14절 말씀에 이에 바로가 사람을 보내 요셉을 부르매 그들이 급히 그 옥에서 내놓은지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감옥에서 나오고요. 긴 고난의 터널이 끝나고 하나님의 비전을 성취해가는 그런 과정으로 다시 또 그런 삶으로 하나님께서 이끄시죠. 바로왕이 요셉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15절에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한 꿈을 꾸었으나 그것을 해석하는 자가 없더니 들은즉 너는 꿈을 들으면 능히 푼다 하더라. 근데 요셉은 어떻게 말합니까? 겸손하게 말하죠. 겸손하게 어떻게 해요? 16절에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다.
모든 것의 근원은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삶 가운데도 우리 삶을 이기게 하고 해결해 주시고 이루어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우리는 그냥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성경 말씀에 있는 대로 포도나무가 있으면 그 포도나무 원줄기에 붙어 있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돼요. 그러면 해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나를 떠나서 결코 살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진정 내 인생의 모든 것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요셉이 바로의 꿈을 해석하죠. 그래서 29절 31절에 온 애굽 땅에 7해 큰 풍년이 있겠고 후에 7해 흉년이 들므로 애굽 땅에 있던 풍년을 다 잊어버리게 되고 이 땅에 그 기근으로 망하리니 후에 든 그 흉년이 너무 심함으로 이젠 풍년을 이 땅에 기억하지 못하게 되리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는요, 오늘 요셉뿐만 아니라 모든 자에게도요, 이와 똑같은 미래를 조명해 주세요. 조명해 주십니다. 우리는 표현을 잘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예언을 주셨어. 하나님께서 이런 장래 이런 것을 계시하셨어. 이거는 표현이 옳지 않습니다. 이끄신 거예요. 이끄신 거. 하나님께서 이끄신 거. 모든 믿는 자들에게 미래를 보여주신다는 건요, 성령께서 조명해 주신다 하는 거죠. 그렇게 요셉을 이끌어 주셨습니다. 아브라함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나갔어요. 결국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형통함으로 이끄셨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가는 길은 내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계세요. 그래서 내가 가는 길은 나 혼자 걷는다면 실패와 좌절, 엉뚱한 길로 흘러 들어갈 수 있지만 하나님과 동행하면 어때요? 절대로 엉뚱한 길로 빠져들지 않는다라는 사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게 근데 사실 생각보다 그렇게 쉽진 않아요. 그죠? 33절 36절에 이제 바로에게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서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고 바로께서 또 이같이 행하사 나라 안에 감독관을 두어 그 일곱 해 풍년의 애굽 땅의 5분의 1을 거두되 그들이 장차 올 풍년의 모든 곡물을 거두고 그 곡물을 바로의 손에 돌려 양식을 위하여 각 성읍에 쌓아두게 하소서. 이와 같이 그 곡물을 이 땅에 저장하여 애굽 땅에 임할 일곱 해 흉년에 대비하시면 땅이 이 흉년으로 말미암아 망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요셉이 단지 그냥 바로왕의 꿈 하나 해석했다고 해서 애굽의 총리로 세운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 꿈을 주신 거는요, 미래에 대한 설계예요. 미래에 대한 계획입니다. 이 계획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이용할지를 잘 플랜을 짠 거예요. 그 플랜을 짜서 결과적으로 7년 동안 흉년 들고 7년 동안 뭐예요? 풍년 들잖아요. 그 미래에 대한 것을 알았어요? 몰랐어요? 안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7년 동안 흉년을 주고 7년 동안 풍년을 주신다. 요즘으로 말하면요. 삼성전자 주가가 앞으로 7년 후에는 얼마가 돼 있을 거다. 어느 정도 돼 있을 거다. 앞으로 그 7년 그 이후에는 또 얼마가 돼 있을 거다. 이런 것을 하나님으로부터 계시를 받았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그 시점 돼서 주식을 사든지 팔든지 하겠죠. 그죠? 요셉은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지혜로, 하나님께서 주신 그 꿈 해몽의 능력으로요, 뭐를 했다고요? 인생의 플랜을 짠 겁니다. 다시 말해서 그 왕에게 왕이시여 이렇게 하소서, 이렇게 하면 많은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라고 했겠죠. 그래서 결국은 결론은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께서 주신 그 꿈을 통해서 바로왕, 당시 애굽의 바로왕을 정말로 말 그대로 왕이지만 떼부자가 되게 만들어 줬다는 겁니다. 요셉으로 인해서 미래의 어떤 많은 부를 오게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애굽 왕이 어때요? 애굽 왕이 그 요셉을 더욱더 신뢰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자, 오늘 이런 말씀을 통해서 꼭 기억하셔야 될 거는 하나님의 때가 반드시 있다. 하나님의 때가 반드시 있기 때문에 그 때를 사모하면서 기도해야 된다 하는 것하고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앞에 그 미래를 조명해 주신다. 이 두 가지만 확실하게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뭐를 주신다고요? 하나님의 때를 주신다. 또 우리의 앞에 갈 길을 뭐 해주신다? 조명해 주신다. 그런 하나님을 의지하고 더욱더 기쁨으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